주안의 만나 유월 이일 금요일 묵상을 함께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으로요. 율법보다 앞선 은혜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말씀은 죄인을 의롭게 하는 것이 사람의 자격이나 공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는 은혜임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그리스도인들의 시작점에 대해서 허물과 죄로 죽었던 이라고 하는 것을 보는 것을 잊지 않으려고 합니다. 물론 저 자신의 시작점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허물과 죄로 죽을 뻔하였던이 아닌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셨다라고 하는 이 전제는 구원에 대하여 우리들에게 자랑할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며, 또한 이 말씀은 전적으로 그리스도를 의지함 속에서 오는 평안함을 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늘 로마서 사 장에서는 사람들이 자랑하고 있는 자신들의 율법의 행위, 더 포괄적으로는 선한 행실이 구원의 근거로서 작용할 수 없음을 말씀하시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얻은 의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모든 유대인들의 조상이자 사도 바울의 조상이 되기도 하는 아브라함의 예를 들면서 아브라함이 의롭게 되는 데 있어서는 아브라함 자신에게는 아무런 근거가 없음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그에게 율법이 주어지기 전에, 그리고 그가 할례를 행하기도 전에 의롭다 하심을 받았는데요. 그가 의롭다 하심을 받은 근거는 삼 절에서 말씀하시는 바와 같이 오직 그가 하나님을 믿은 것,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은 것 밖에는 없습니다. 의롭다 함에 대하여 아브라함이 아무런 공로가 없지만 은혜로 얻은 것에 대하여 일한 것이 없이 삯을 받은 것과 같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떤 노동을 하고 그에 대한 대가를 받는다면 그것은 나의 공로가 되는 것이죠. 당연히 그렇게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아무런 노동을 하지 않았는데 일한 것에 상응하는 그런 대가를 받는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것이죠. 우리의 죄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내 죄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선한 일을 많이 한다든지 혹은 율법에서 요구하는 것들을 지켜낸다든지 하는 것은 우리가 내세울 만한 나의 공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죄의 사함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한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이에 대해서 다윗이 말하기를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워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다라고 말하였습니다. 공로 없이, 아무런 공로 없이 죄의 용서함을 받는 것이죠. 또한 주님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다라고 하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의 죄를 인정하지 않으시는 그 근거를 어디에서 찾습니까?
내가 선을 많이 행하면 내 죄가 씻어집니까? 내가 율법을 따르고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따르면 그것이 세제처럼 되어서 나의 죄를 씻어줍니까? 내가 아름다운 것을 많이 보고 내가 열심히 좋은 것들을 보면 나의 죄가 씻어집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나의 죄가 씻기워짐의 근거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찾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 안에서 나의 죄와 허물이 가리워짐을 받게 되는 것, 그러므로 내가 죽음 안에 처할 수밖에 없는 그 근거가 사라지게 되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으로 말미암은 은혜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치러져야 하는 나의 죄값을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치르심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나를 보실 때에 내 죄가 가리워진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인해서 내 죄가 가리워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를 믿는 우리를 보실 때에 항상 예수님을 먼저 보세요. 그리고 우리를 보세요. 그리하여서 우리는 예수님의 대속 안에서의 죄와 허물이 가리워진 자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는 것이죠. 이 구원의 은혜는 율법이 있기 전에, 할례가 있기 전에 적용된 방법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구원받은 우리의 존재의 모든 근거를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찾아야 합니다. 그 외에 뭐 다른 봉사라든지 혹은 선행과 같은 것을 의지하는 것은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한 것들에 얽매이지 마십시오. 우리는 이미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로 구원함을 입었고 이제는 은혜를 입은 자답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직 주님의 영광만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주어진 삶을 살면서도 오직 주님만을 드러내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주님으로 말미암아 얻은 구원의 기쁨을 누리고 그 기쁨 안에서 또한 주께 더욱 순종하는 삶을 이루어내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